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삼십 대 후반 남성입니다. 저는 우리 장모님 이야기를 하려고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어느 날 퇴근을 하려고 준비를 하는데 아내에게 전화가 걸려왔어요. 여보, 우리 지금 친정에 와 있어. 엄마가 닭볶음탕 해준대. 자기도 회사 끝나고 여기로 바로 와. 라고 말을 합니다. 아내는 오늘도 친정에 가 있나 봅니다. 여보, 장모님 힘들게 왜 자꾸 처갓집에 가서 밥을 먹으려고 하는 거야? 제가 아내를 타박해보지만 왜? 아가씨 닭볶음탕 좋아하잖아. 먹으러 가자고 하니까 아가씨가 엄청 좋아하던데? 아내는 어김없이 제 동생 핑계를 댑니다. 그런 아내에게 알았어, 나 지금 출발해. 근데 갈 때 뭐 좀 사가지고 갈까? 글쎄, 잠깐만. 엄마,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박서방이 물어보는데. 아내가 장모님에게 물어보는지 목소리가 커집니다. 그리고는 곧 자기야, 엄마가 올 때 수박이나 한 통 사오래. 저번에 아가씨가 수박아채를 두 그릇이나 먹었다고 하는데 올 때 수박 사와. 그리고 조심해서 와. 아내는 제 대답을 듣지도 않고 전화를 끊어버립니다. 아내와 제가 통화하는 소리를 듣던 동료 직원 한 명이 왜? 또 장모님이 오래? 밥 먹으러? 라고 물었어요. 어, 닭볶음탕 해놨다고 와서 저녁 먹으라네. 제가 대답을 했고 박 대리는 진짜 장가 하나는 끝내주게 갔어. 야, 부럽다 부러워. 우리 장모님은 맨날 내 지갑만 바라보고 있는데 라고 말을 하며 부러운 표정으로 저를 바라봅니다. 맞습니다. 우리 장모님은 정말 좋은 분이세요. 그리고 우리 아내도 그런 장모님을 닮아서 정말 좋은 사람이고요. 그렇게 저는 퇴근하면서 수박 한 통을 사고 옆 꽃가게에서 장미꽃 한 다발도 샀어요. 장모님이 장미꽃을 좋아하시거든요. 한 손에는 수박을 한 손에는 장미꽃을 들고 처갓집으로 갔는데요. 장모님이 거실에 앉아서 제 동생과 대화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장모님은 뭔가가 잘 안 되는지 손을 왔다 갔다 하면서 열심히 공부 중이네요. 그런 장모님을 바라보는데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런 저를 발견한 장모님이 박서방 왔는가? 라며 말을 하는데요. 장모님이 말을 하면서 장모님도 모르는 사이 손동작으로 말을 합니다. 제 여동생은 세상의 소리를 듣지 못합니다. 심한 열병을 앓은 뒤로 그렇게 되었다고 하는데 저도 자세히는 모르지만 어느 순간부터 여동생은 세상의 소리를 듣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말을 하는 것도 많이 어색한 편입니다. 그런 여동생을 보며 외국인이냐고 묻는 사람들도 많았었고 말이죠. 하지만 여동생은 소리만 듣지 못할 뿐 발음이 약간 정확하진 않지만 말은 곧잘 하는 편입니다. 그런 여동생으로 인해 저는 늘 안타깝기만 했었는데요. 제 아내와 처갓집 식구들을 만나면서 제 생각이 얼마나 치졸했는지 알게 되었어요. 사실 저는 그런 제 여동생이 조금 창피하기도 했어요. 전 여자친구를 사귀고 얼마 후에 그런 제 여동생의 이야기를 하게 되면 대부분의 전 여자친구들은 굉장히 놀라며 뭔가 찜찜해하는 듯한 행동을 했어요.
그러다 전 여자친구들 집에 인사를 하러 가서 그러한 이야기를 하면 전 여자친구 가족들의 표정이 심상치 않게 바뀌었는데요. 그렇게 얼마 뒤에 전 여자친구들은 부모님이 반대한다는 이유로 저에게 헤어지자고 통보하곤 했거든요. 우리 사회에서는 제 동생과 같은 그러한 것이 참 크게 작용을 하다 보니 결혼을 하는 것조차 쉽지가 않았는데요. 그렇게 저는 점점 마음의 상처가 깊어졌고 어느 순간부터는 결혼을 하지 말고 그냥 혼자 살아야겠구나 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기적과도 같이 지금의 아내를 만나게 되었어요. 직장 상사가 소개를 해줬는데요. 처음에는 제가 정중히 거절을 했어요. 저는 그때쯤 세상을 향한 제 마음을 완전히 닫아버렸거든요. 마치 제 여동생이 세상의 소리를 듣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저도 그냥 세상의 그 어떤 소리도 듣고 싶지가 않았어요. 하지만 제 아내를 소개해준 사람 말로는 정말로 괜찮은 사람이야. 내가 진짜 아까워서 소개시켜주는 거야. 가서 밥이나 같이 먹는다고 생각하고 만나봐. 박대리 진짜 괜찮은 사람인데 아까워서 그래. 라고 말을 했어요. 그렇게 만나게 된 아내는 성격이 굉장히 밝았고 순수한 사람이었어요. 저는 그런 아내에게 한눈에 반하게 되었어요. 웃는 모습이 이렇게도 아름다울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해준 사람이었으니까요. 아내는 항상 잘 웃었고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사람이었어요. 저는 그런 아내에게 마음을 빼앗겼고 아내도 제가 싫지는 않았던지 자주 만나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진지하게 만나게 되었어요. 하지만 제가 아내를 좋아하는 마음이 커지면 커질수록 걱정도 많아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동안 수도 없이 많은 일을 겪다 보니 또다시 상처받지 않을까 두려워지더라고요. 그런 제 얼굴의 그늘을 아내가 보았던 것인지 어느 날 아내가 저에게 물어왔어요. 현석씨, 요즘 무슨 일 있어? 계속 표정이 안 좋은 것 같아. 어, 그게 말이야. 자기한테 할 말이 있는데 차마 입이 떨어지지가 않는다. 근데 언젠가는 말을 해야 하는 일이니까 말 나온 김에 자기한테 말할게. 제가 아내의 눈을 바라봤는데 심장이 어찌나 두근거리던지 잠시 잠깐 멈추고 아내의 눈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만약 내 이야기를 듣고 아내가 싫은 표정을 하면 나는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하는 거지? 이런저런 생각들로 제 머릿속이 아주 복잡했거든요. 그런 저의 행동에 걱정스러운 듯이 아내가 물었어요. 뭔데? 무슨 일 있는 거야? 집안에 무슨 일이 생긴 거야? 아니야, 그런 거. 지금부터 내 얘기 잘 들어. 근데 내가 처음부터 자기를 속이려고 그런 건 아니고 어쩌다 보니 말을 못했는데 제가 선뜻 말을 꺼내지 못하고 주저리 주저리 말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아내가 자기 동생 얘기하는 거야? 라고 물었어요. 그 말에 제가 깜짝 놀라서 순간 멈칫한 채 아내를 바라봤는데요. 자기 동생 말이야. 그거 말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나 그거 벌써 알고 있었는데? 아내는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하더니 커피를 마시고 있었어요. 그런 아내에게 뭐야, 자기 알고 있었어? 어떡해? 우리 소개해주셨던 윤 과장님이 말해줬어. 자기 그동안 그것 때문에 여자친구도 안 사귀고 있었다며? 뭐야, 그럼 자기는 그런 거 다 알고도 그동안 나랑 사귄 거야? 어, 그게 왜? 그게 무슨 문제라도 되는 거야? 여자친구는 오히려 저에게 그게 왜 놀랄 일이냐는 표정으로 되물었어요. 아니, 그게 말이야. 제가 그런 여자친구의 말에 당황을 한 채 떨리는 손으로 커피잔을 잡았는데요. 자기야, 우리 부모님이 자기 보고 싶대. 우리 나이도 있고 한데 우리 부모님 뵈러 우리 집에 한번 와. 엄청 궁금해하셔. 여자친구는 제가 놀라했다는 것을 알고는 있는 것인지 아니면 그저 모른 척을 하는 것인지 다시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여자친구를 보며 자기 부모님을? 놀라서 물었어요. 어, 자기 엄청 궁금해하셔. 여자친구가 얼굴에 미소를 가득 머금은 채 똘망똘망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며 말을 했어요. 글쎄, 너무 갑작스러워서, 그리고 이게 부모님 입장에서는 제가 여자친구에게 다시 뭔가 말을 하려고 했지만, 그리고 우리 부모님도 자기 여동생 얘기 다 알고 있어 라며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하더니, 우리 언제 갈래? 이번 주 주말에 갈까? 우리 엄마가 맛있는 거 만들어주신다고 했어. 이번 주 주말에 가자. 응? 가자! 라며 졸라댔어요. 그 순간 제 눈가가 촉촉히 젖어왔는데요. 누군가에게는 그렇게 큰 단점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아무 일이 아닐 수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마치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이 그렇게 여자친구 부모님에게 인사를 갔어요. 그 주 주말에 여자친구 집에 들어섰는데 여자친구 부모님이 저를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왔어요? 반가워요. 어서 와요. 라고 말이죠. 거기다 음식을 차려놓았는데 진수성찬을 차려놓았더라고요. 여자친구 부모님은 굉장히 친절했고 예의가 바르셨어요. 여자친구에게는 여동생이 한 명 있었는데 여동생도 참 밝고 상냥했어요. 그리고 저는 오랜만에 받아보는 환대에 몸둘 바를 모른 채 그저 기쁜 마음으로 음식도 맛있게 먹고 대화도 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렇게 대화를 하는 내내 저는 제 여동생의 이야기가 언제 나올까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할 말을 미리 준비하고 있었지만 여자친구의 부모님은 끝까지 여동생에 대해 묻지도 않았고 이야기를 하지도 않았어요. 결국 그런 여자친구 가족들에게 저기 제 여동생 이야기를 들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먼저 말을 꺼냈는데요. 저는 그 부분을 확실하게 말하고 싶었거든요. 어? 들었네? 자네에게 여동생이 있다는 얘기? 우리 지연이가 사진 봤는데 얼굴이 엄청 예쁘다며? 나중에 우리에게도 소개시켜주게나? 아주 궁금하구먼. 여자친구 아버지가 웃으며 말을 했고, 나보다 나이가 한 살 많던데 그럼 내가 언니라고 불러야 하는 거야? 여자친구 동생이 물었어요. 그 말에 여자친구 아버지가 아니지, 사돈이라고 불러야지. 사돈? 꼭 그렇게 불러야 해? 그건 나중에 우리가 만나서 둘이 합의하면 되는 거지. 라며 여자친구 동생이 활짝 웃었어요. 그 말에 제가 약간 당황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제 근심을 알긴 하는 것인지 모두들 아무런 관심도 없어 보였어요. 그렇게 여자친구 부모님은 제가 마음에 드신다고 했고 얼마 뒤에 시간을 내서 여자친구가 우리 집에 인사를 왔어요.
우리 집은 지방의 작은 시골 마을이었는데 여자친구는 내려가는 내내 음, 공기 좋다 라며 그저 신나 보였어요. 그렇게 우리 집에 인사를 갔는데 우리 부모님들은 제 여자친구를 보며 그저 좋아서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으셨어요. 여자친구 성격이 워낙 밝아서 우리 부모님이 정말 좋아하셨어요. 부모님이 차려주신 밥을 맛있게 먹고 올라갈 준비를 하는데 우리 엄마가 여자친구에게 이것저것 많이 싸주셨어요. 엄마, 그런 거 누가 먹는다고 그래. 제가 핀잔을 줬지만 어머, 이거 검은콩이네요. 이게 몸에 얼마나 좋은데요. 우리 엄마 밥할 때 꼭 검은콩 넣어서 하세요. 엄마가 정말 좋아하겠어요. 감사해요, 어머님. 이라고 좋아하며 우리 엄마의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그런데 그 모습에 우리 엄마가 갑자기 울컥하시더니 뒤를 돌아서 눈물을 닦으셨어요. 그리고 그 모습을 보던 여자친구가 어머님, 오늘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앞으로 저도 정말 잘할게요. 라며 엄마를 꼭 안아주었어요. 여자친구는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티가 참 많이 나는 사람입니다. 받은 사랑을 그대로 돌려줄 줄도 아는 그런 사람 말이죠. 그런 여자친구와 엄마를 보던 아버지와 여동생의 눈에도 눈물이 그렁그렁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처음으로 알게 되었어요. 이래서 남자나 여자나 집안에 사람이 잘 들어와야 한다는 말이 있는 거구나 하고 말이죠. 그렇게 우리는 얼마 후에 상견례를 하게 되었어요. 두 집안이 서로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어서 상견례 장소를 상의하던 중 여자친구가 우리 부모님이 자기 부모님 사시는 동네에서 하자고 하시던데 바람도 쐴 겸 가보고 싶으시대. 우리 고향집? 거기 좀 멀지 않나? 그냥 서울에서 해. 아니야. 그냥 자기 고향에서 하자. 여행도 할 겸 해서 말이야. 라고 말을 해줬는데요. 그 말에 다시 제가 목이 메어왔어요. 여자친구는 이미 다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집에 인사를 하러 오던 날 우리 엄마가 여자친구에게 이해해줘요. 우리 딸이 낯을 많이 가려서 어디 멀리 가는 것도 싫어하고 그러네요. 그런데 친해지면 잘 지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요. 라고 말을 했거든요. 아마도 제 여동생을 생각해서 그런 것이었다고 저는 그렇게 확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우리 본가 근처에서 상견례를 했어요. 그런데 그 상견례에서 우리 엄마가 그만 대성통곡을 하게 되었는데요. 우리 가족 모두는 여자친구 가족의 행동에 큰 충격을 받고 말았어요. 상견례 장소에 들어가니 여자친구 가족들이 이미 와 있었어요. 자리에 앉아있던 여자친구 가족들은 우리 부모님과 제 여동생이 들어오자마자 급히 일어나서 반갑게 인사를 했어요. 제 여동생의 낯을 많이 가리는 편입니다. 그런데 그런 제 여동생을 보던 장모님이 여동생에게 만나서 반가워요. 얼굴이 참 예쁘네요. 라고 말을 했는데요. 장모님은 말이 아닌 손동작으로 말을 하고 있었어요. 그 순간 룸에 정적이 흘렀는데요. 그런 장모님을 따라 장인어른과 처제까지도 손동작으로 제 여동생에게 인사를 했어요. 미리 연습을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던 제 여동생의 표정은 놀라움과 함께 큰 충격을 받은 듯 했는데요. 여동생도 그런 가족들의 마음을 느꼈던 것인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며 떠듬떠듬 인사를 했어요.
그리고 곧 우리 엄마가 눈물을 주체하지 못한 채 흐느꼈어요. 그 모습에 우리 아버지도 눈물을 흘렸고 말이죠. 그렇게 식사를 하는 도중에도 장모님은 제 여동생에게 음식은 입맛에 맞아요? 라고 조금 어설픈 손동작으로 물었어요. 그런 장모님의 말에 네, 맛있어요. 라고 제 여동생이 어색하지만 천천히 말을 했어요. 장인 장모님은 식사를 하는 내내 제 여동생이 소외되지 않도록 계속해서 신경을 써주었어요. 그러다가 식사가 다 끝날 무렵 장모님이 저에게 열심히 배우긴 했는데 아직 손동작을 완전히 익히지 못했어요. 나중에 많이 가르쳐 줄래요? 동생한테 말 좀 해주게. 나이가 있다 보니 자꾸 까먹어. 내가 그것까지 연습했는데 라고 말을 했고 제가 제 여동생에게 그 말을 전달했어요. 그런 저의 말에 우리 엄마가 아닙니다. 오늘 정말 잘하시던데요. 눈물을 가득 머금고 말을 했어요. 그 모습에 장모님이 정말요? 진짜 고맙습니다. 라고 했고 말이죠. 그리고 옆에 있던 처제가 틈을 보더니 앞으로 언니라고 불러도 돼요? 라고 손동작으로 제 여동생에게 물었어요. 그 말에 제 여동생이 네 라고 또박또박 말을 하며 정말 좋아했어요. 상견례가 끝나고 아내의 말에 따르면 자기야, 우리 부모님 몇 날 며칠을 연습했어. 그런데 아빠가 자꾸 틀려서 엄마한테 엄청 혼나기도 했어. 라며 활짝 웃기도 했어요. 지금은 시간이 꽤 지났지만 그때 생각을 하면 아직도 울컥울컥 한답니다. 그렇게 우리는 결혼을 했어요. 결혼 후 제가 우리 아내에게 더욱 감동을 했던 것이 있었는데요. 어느 날 우리 부모님과 제가 있는 자리에서 어머님, 아버님, 아가씨요. 우리랑 같이 올라갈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아내가 물었어요. 그 말에 우리 부모님은 갑자기 얼음이 되었는데요. 너희 집으로? 근데 우리 딸은 아직 우리랑 한 번도 떨어져 본 적이 없어서 우리 엄마가 걱정스레 말을 했는데요. 아가씨랑도 이미 얘기 다 끝났어요. 아가씨도 가고 싶대요. 아내가 아무렇지도 않게 말을 했고 뭐? 너희들을 따라간다고 했다고? 갑자기 엄마의 목소리가 높아졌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제 여동생은 부모님을 떠나면 극도로 불안해하곤 했거든요. 하지만 옆에 있던 여동생이 엄마, 나 언니 오빠 따라가서 빵 만드는 거랑 커피 만드는 거 배워보고 싶어 라고 손동작으로 말을 했어요. 그런 여동생의 말을 듣더니 문득 여동생이 커피를 참 좋아했던 것이 생각이 났어요. 여동생의 말에 너 진짜 괜찮겠어? 엄마가 물었고 응, 언니도 있고 난 괜찮아. 언니도 참 좋은 사람 같아. 여동생이 말을 했어요. 제 여동생은 그렇게 우리를 따라서 서울로 올라와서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여동생은 성격 또한 굉장히 많이 바뀌었는데요. 학원을 다니면서 친구도 많이 사귀었는데 어느 날은 와이프에게 언니, 내일 친구랑 집에 놀러와도 돼요? 친구가 언니 오빠 궁금하대요. 라고 말하기도 했어요. 그런 여동생의 말에 아내가 뛸 듯이 기뻐한 건 말할 것도 없고 말이죠. 그리고 여동생 친구들이 오는 날 아내는 진수성찬을 차려냈는데요. 장인 장모님과 처제까지 불러서 아침부터 음식을 했거든요. 여동생의 친구가 온다는 말에 장인 장모님도 뛸 듯이 기뻐한 건 말할 것도 없고 말이죠. 얼마 후 여동생이 친구들을 데리고 의기양양하게 집으로 들어섰는데 우리는 모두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꽤 많은 친구들이 왔거든요. 그런 친구들을 보더니 제 아내가 즐거운 비명을 질렀어요. 그리고는 여동생의 친구들을 한 명 한 명씩 다 안아주기까지 했어요.
지금껏 살면서 여동생이 친구를 데려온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아내는 그런 여동생의 모습을 사진 찍어서 우리 엄마에게 보내주기도 했어요. 사진을 보며 엄마가 다시 눈물을 흘렸고 말이죠. 확실한 건 여동생의 성격이 굉장히 많이 바뀌어 있었다는 건데요. 아무래도 우리 장모님과 아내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거기다 처제랑은 나이도 비슷해서 둘이 미술관도 다니고 쇼핑도 다니고 그러더니 작년엔 둘이서 해외여행도 다녀올 정도였어요. 둘이서 완전히 단짝이 되어서 둘이 방에 틀어박혀서 그렇게 장난을 치더라고요. 참 이게 말이죠. 선한 영향력은 엄청나다는 것을 뼈에 사무치도록 느꼈어요. 사람들과 눈도 잘 마주치지 못하던 동생이 이토록 변하다니요. 우리 부모님은 그저 기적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날도 그렇게 처갓집 거실에서 장모님은 제 동생에게 손동작으로 말을 배우고 있었어요. 이제는 제법 잘하시는데도 더 배우고 싶어 하세요. 나이가 들어도 계속 배워야 하는 거야. 내가 요즘 아주 젊어지는 것 같아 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날 우리는 닭볶음탕에 수박을 잘라서 정말 맛있게 먹으면서 이야기 꽃을 피웠어요. 이런 것이 행복이겠지요. 그런 장모님의 얼굴을 보면서 문득 장모님이 저에게 했던 말이 생각이 나네요. 장모님에게는 오빠 한 분이 계셨는데 일찍 돌아가셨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오빠분이 몸이 많이 안 좋았다고 했는데요. 그런 오빠분을 바라보는 세상의 시선이 그렇게 싫었다고 했어요. 제 손을 꼭 잡으면서 자네 동생은 조금 다른 것뿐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움츠리지 말게나. 오빠가 더 든든하게 지켜줘야지 라고 말을 하기도 했어요. 그런 장모님의 말에 제가 눈물을 흘렸었는데 이런 좋은 분들을 만난 것도 제 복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어떤 복이 있어서 이런 가족을 만나게 된 것일까요? 아내와 장인 장모님 그리고 처제 항상 감사하고 또 감사해요. 그리고 다른 누군가와 다른 사람이 있다면 조금 다르다는 것을 조금씩만 배려해 주시는 그런 마음을 갖는다면 조금 더 따뜻한 세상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